던파에는 수없이 다양한 스킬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는
너무 좋아서 무조건 찍어야겠는걸?
같은 필수 스킬들도 있지만
이건 도대체 어디다 써먹으라는 거냐?
같은 정체불명의 스킬들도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용도불명, 정체불명, 어디다 써먹으라는 거냐 스킬 TOP10. 누구 마음대로요? 내 맘대로요. 10위는 카오스의 Elemental Circle입니다. Elemental Circle은 tech tree Demon Soldier, Demon Magician 소환물에게 자신이 원하는 속성을 부여해주는 스킬입니다. 속성 부여를 하는 건 무큐기도 따로 할 수 있고 완전 개이득 아님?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카오스의 스킬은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소환 스킬과 그리고 검술 스킬. Elemental Circle은 오직 소환 스킬에만 속성을 부여해주기 때문에 검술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속성 부여를 따로 해줘야 되고, 속성 부여를 따로 해주면 모든 스킬의 속성 부여가 자동으로 부여되기 때문에 Elemental Circle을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는 기괴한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10위에 있을 자격이 아주 충분한 스킬이죠. 9위는 버서커의 들끓는 피입니다. 들끓는 피는 다른 파티원의 힐이나 회복 효과를 무시해버리는 패시브입니다. 과거에 버서커가 HP를 20% 이하로 유지해야 데미지를 전부 뽑아낼 수 있었고, 버퍼들이 주는 일을 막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패시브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버서커의 분노 조절 장애가 분노 조절 잘해로 바뀌면서 피통을 깎을 필요가 전혀 없어졌고, 들끓는 피는 버서커의 상징적인 의미로만 남아있게 되었죠. <laughs> 피통을 깎으면 공속이랑 이속이 빨라지니까 찍을 건데요. 수고.
야, 이 빨갱이 새끼야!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
버퍼들 빡치게 하지 말고 좋은 말 할 때 빼세요. 에? 8위는 사령술사의 암격권입니다. 학살의 발라르크 대시 공격을 하면 양손님 발라크르예요, 발라크르. <laughs> 그래요? 아이, 보스카네. 학살의 발라크르 대시 공격하면 멱살을 잡아 올려 터트리는 스킬입니다. 양손님 홀딩도 되고 딜도 되고 이 정도면 선녀 스킬 아니에요? 가장 큰 문제점은 멱살 들어 올릴 애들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못 잡는 적들에게는 폭발 데미지가 없는데 요즘 몹들은 잡기 불가와 고정형, 건물형이 기본 패시브라는 점, 이 때문에 사용할래야 사용할 수 없는 스킬이 되어버렸습니다. 7위는 Back Attack Critical Brothers입니다. Back Attack Critical Brothers는 적을 뒤에서 공격할 때 크리티컬을 올려주는 스킬입니다. 부족한 크리티컬을 채워주는 스킬이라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적의 등짝을 봐야지만 크리티컬을 올려주기 때문에 사용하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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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등짝을 노리기가 힘든 몹들도 있고 등짝이 어디인지 모르는 몹들도 있죠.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 스킬이죠. 양손님, 그러면 등짝을 쉽게 보는 섀도우 댄서는 사용할 만한가요? 응, 안 써.
섀도우 댄서는 기본 크리티컬 보정이 높아서 대충 해도 만크가 되는데 뭐로 찍습니까? 등짝을 노리기 쉬운 섀도우 댄서에게도 외면받는 스킬인 Back Attack Critical Brothers, 7위의 품격을 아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네요. 6위는 투척 mastery입니다. 투척 mastery는 투척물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패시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투척물은 스플릿 디스크, 짱돌 같은 평상시에는 이름도 듣기 힘든 소비템을 말합니다. 투척류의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서 이렇게 머리를 굴려보고 저렇게 머리를 굴려봐도 도대체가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지 않죠. 하지만 투척 mastery가 필수 스킬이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시면 당신은 믿으시겠습니까? 여기 앉아봐라. 지금부터 존나 쩌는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과거 60레벨이 만렙이던 시절 여스퍼가 투척 mastery와 이중 투척을 찍고 철라지망을 사용해 몹을 모은 후 던지는 투척물 디스크는 오벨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사기였었죠. 레벨이 풀리고 장비가 좋아지면서 투척 스파는 서서히 사라지게 되었죠. 시간은 흘러 흘러 정제된 망각의 마석 반지, 정마반 쿨 타임 초기화 옵션을 터트리기 위해 필수로 찍었었는데 투척 mastery를 찍고 투척물을 던지면 스킬 사용 시 옵션이 터지는 버그가 있었고, 아포와 크오비 쿨 타임 초기화를 위해서 아포를 올린 후 표창만 냅다 던져대는 닌자형 버퍼가 메타를 지배했었죠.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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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분들에게 경고를 드립니다. 5위부터는 지금까지와 클래스가 다른 스킬들이 등장합니다. 심신미약자나 임산부, 어린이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5위는 남레인저의 에어레이드입니다. 에어레이드는 windmill 후 연계해서 사용해 공중으로 적을 띄우는 스킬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도 공중에 띄운다는 점이죠.
그러면 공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연계기가 있지 않나요?
<laughs> 저도 혹시나 해서 눈 비비고 찾아봤는데요. 남레인저가 공중에서 사용 가능한 스킬은 무려 빵! 제로입니다. 심지어 사용하려면 windmill과 강제로 연결해야 된다는 점 때문에 독보적인 노답력을 보여줍니다. 또 windmill이 적에게 맞지 않으면 에어레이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노답력이 따따블이 되었죠. 에어레이드는 마치 탕수육에 짬뽕을 실수로 부어버린 스킬 같습니다. 안 어울리는 것을 넘어선 범죄 수준의 대참사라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써먹으라고 낸 건지 정말 궁금할 지경입니다. 4위는 연앤마스터의 스플렉스 썬더입니다. 스플렉스 썬더는 스플렉스에 번개를 추가시켜 강화시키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기본기인 스플렉스도 같이 찍어야 되고, 기껏 찍어서 스킬 투자를 다 해놔도 잡기 불가적에게 스플렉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던전 대부분이 잡기 불가적이 우수수 나오는 걸 생각해보면 에어레이드는 사용하기라도 했지 스플렉스 썬더는 사용조차 못한다는 겁니다.
그저 웃음밖에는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차라리 grappler에게 추가했으면 이해라도 하고 넘어가겠는데 이걸 넷마스터에게 준다? 아마 개발자들이 만취 상태에서 만든 스킬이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추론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동메달 스킬 3위는 엘븐나이트와 카오스의 체인지 쉴드입니다. 체인지 쉴드는 엘븐나이트와 카오스의 보조장비인 방패를 던전 내에서 다른 방패로 바꾸는 스킬입니다. 공격할 때는 공격 옵션 방패를 쓰고 방어할 때는 방어 옵션 방패를 쓰는 식으로 전략적으로 상황에 알맞게 다양한 방패를 써봐라 라는 것이 개발진의 의도겠지만, 많은 방패들 중에서 전략적으로 바꿔가면서 사용할 만큼 의미 있는 옵션을 가진 방패가 단 한 개도 없기 때문에 던전 내에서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는 잉여 of 잉여 스킬이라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체인지 쉴드?
This is Sparta! 자네가 내 운세 좀 봐주게나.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왕이 될 상을 가진 똥 스킬 2위는 퇴마사의 제압부입니다. 제압부는 적을 느리게 만드는 스킬입니다. 네, 그게 다입니다. <laughs> 충격과 공포의 스킬이죠. 이동속도 감소, 점프력 감소, 적중률 감소 등 쓸모없는 옵션들만 전부 모아놨고 범위도 넓지 않으며 부족에 HP까지 달려있어 불안정하기 짝이 없죠. 그럼 스킬 포인트라도 적게 들어가겠네요. <laughs> 원래라면 그랬어야죠. 그랬었어야죠. 제압부는 스킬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마스터 기준 약 700포인트 이상의 스킬 포인트를 처묵처묵 하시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한 개만 찍고 쓰기에는 디버프력도 약하고 부적의 HP가 낮아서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마스터를 하기에는 스킬 포인트를 너무 많이 먹어서 찍을 이유가 전혀 없죠. 하지만 제압부도 유용하게 쓰였던 적이 있었다는 점에서 아쉽게 2등으로 그쳤습니다. 과거 한포에서 몹들이 전진하지 못하게 막는 용도로도 사용했고, 화속성 저항을 낮추는 능력이 있어서 한때는 물리 퇴마사의 필수 스킬이기도 했죠. 화속성 저항을 깎는 기능이 삭제되고 디버프를 사용할 곳이 없어지면서 완전히 잉여 스킬로 변해버린 비운의 스킬 제압부, 영광스러운 은메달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압부보다 더 강한 놈이 있다고요?
1위는 도대체 어느 정도인 거죠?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어따 써먹으라는 거냐 스킬 King of King 만날 준비 되셨습니까? 대망의 1위는 엘븐나이트의 가디언 라이딩입니다. 가디언 라이딩은 변신에 사용한 스킬로, 일반적으로 변신 스킬들은 변신 후에도 기존 스킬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데 엘븐나이트의 가디언 라이딩은 변신하면 제휴 맺은 스킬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휴 맺은 스킬들도 상당히 맛이가 있고 쿨 타임도 굉장히 길면서 무색 큐브 조각까지 들어가니 도저히 사용할 엄두가 안 나는 스킬이죠. 뭐 그래도 한 가지 장점을 꼽자면 스킬 이펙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던파의 이쁜 쓰레기의 원조격인 스킬이 바로 가디언 라이딩이죠. 정신나간 스킬 구성과 압도적 쿨 타임, 그리고 무색 큐브 조각 스킬의 삼위일체, 거기다가 이쁜 쓰레기의 원조의 맛, 가디언 라이딩에게 영광스러운 금메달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top10에 들어가지 못한 아쉬운 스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자결파동진, 툼스톤, 오망성진, 캐논볼 등등 맛이 가버린 다양한 스킬들을 시청자분들이 제보해주셨었죠. 여기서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 비하인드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쇽쇽!